안녕하십니까. SOLIDWORKS 원동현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 설명드릴 부분은 어셈블리의 도면을 작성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셈블리 예제는 미리 분해도가 작성된 상태로 그리고 조립된 상태로 저장해서 예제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도면 문서를 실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어셈블리 예제 파일을 도면 시트 위로 드래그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옵션에서 다중view 작성 체크 해제하시고, 그리고 작성할 도면 view를 등각보기 모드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보기 체크가 된 상태로 마우스를 움직여 보면 어셈블리된 등각투상도가 도면에 표시됩니다. 그러면 먼저 클릭해서 등각투상도를 작성한 다음에 도면 시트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셔서 속성 옵션에서 1:1 옵션이 아니라 1:3 정도의 스케일로 도면 view의 비율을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조정된 도면 view를 클릭한 다음 Ctrl C 그리고 Ctrl V 복사하기를 눌러서 같은 view를 다시 한번 작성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도면 view는 클릭하신 다음 왼쪽 옵션에서 분해된 상태로 표시 옵션을 체크해서 이렇게 분해된 상태로 표시를 하시고, 그리고 나머지 등각투상도는 조립된 상태로 표시 유형을 모서리 표시 음영으로 놓고 분해도와 조립도를 한꺼번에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도면 시트 위로 어셈블리 예제를 드래그했을 때 정면도, 평면도, 측면도가 한꺼번에 작성되는 분들은 정면도만 남긴 다음 그 정면도를 선택해서 이렇게 등각투상도로 보기를 바꾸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2010 버전이나 2009 버전 등의 하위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도면 view를 선택했을 때 왼쪽 옵션에 분해된 상태로 표시 옵션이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에는 오른쪽 마우스로 도면 view를 클릭하셔서 도면 view 속성에 들어가시면 이곳에서 분해된 상태로 보이기 표시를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분해도를 작성하였으면 분해도에 주석에 자동 부품 번호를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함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부품 번호를 작성하실 때는 이렇게 도면 view를 선택하신 다음 자동 부품 번호를 클릭하시면 한꺼번에 부품 번호가 작성이 됐는데, 이곳에서 부품 번호의 배열을 오른쪽으로 옮겨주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셨다가 다시 한번 이곳에서 마그네틱 선을 가지고 부품 번호의 간격을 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작성된 부품 번호를 선택하신 다음 왼쪽 옵션에서 설정을 바꿔주시면 이렇게 분할원을 작성해서 품번과 수량 등으로 한꺼번에 입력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저희는 기본형인 원형으로 작성을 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도면 작성에 필요한 팁으로 어셈블리 도면에서 부품마다 다른 컬러의 레이어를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면 부품에 따라서 적용하고 싶은 레이어를 미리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를 미리 만들어 놓고 그리고 컬러를 변경하고 싶은 부품에 모서리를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선택한 부품이 자동으로 선택이 되는데, 이곳에서 부품 선 형식 옵션에 들어가신 다음에 문서 기본 사용 옵션을 체크 해제하시고 아래쪽 선택 부분의 레이어를 변경할 레이어로 변경해 주시면 이렇게 선택한 부품에 한해서 레이어를 변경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셈블리 도면을 작성하는 방법과 그리고 부품 번호를 입력하는 방법, 그리고 부품의 개별적인 레이어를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셈블리 도면에서 BOM, 부품 리스트 테이블을 작성하는 방법과 테이블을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